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무료 문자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료 문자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상대방에게 문자를 보내고 받을 때 기존 이동통신사에서 사용하던 문자 서비스와는 다르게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료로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다만 단점이 있다면 사용자도 카카오톡을 사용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핸드폰으로 상대방에게 문자를 보낼 때 상대방도 휴대폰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문자를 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집전화나 이런 데는 문자를 보낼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상대방도 카카오톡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카카오톡은 앱이고요. 자, 그러면 카카오톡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우선 설치부터 확인을 해보죠. 자, 여기 보시면 마켓이 있어요. 안드로이드 마켓이요. 요거를 터치하면 이렇게 실행이 되죠. 자, 안드로이드 마켓이 무엇인지 또 안드로이드 마켓을 어떻게 쓰는지는 우리 효도코딩 수업 중에 안드로이드 마켓 편을 살펴보시길 바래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이 이 안드로이드 마켓의 사용법을 알고 있다는 전제에서 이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위에 돋보기가 있어요. 검색 기능이죠. 돋보기를 터치한 다음에 마켓 검색에다가 카카오톡이라고 쓰는 거예요. 카, 카, 오톡이라 다 쓰면 되는데 여러분이 카카 정도만 쓰면 밑에서 추천을 해줘요. 그래서 카카오톡이라고 나오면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카카오톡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가지 앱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제일 위에 있는 카카오톡이라고 적혀있는 이렇게 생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앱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설치라고 적혀있는 요 버튼 있죠? 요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동의 및 다운로드가 나오고요. 동의 및 다운로드를 터치하고요. 자, 그러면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죠? 그리고 다운로드가 끝나면 위에서 다운로드가 끝났다는 메시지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린 다운로드 되는 걸 보죠. 다운로드가 끝났고요. 지금 설치를 진행 중이죠. 설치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열기라고 하는 버튼이 생기고요. 여기서 할 필요가 없이 시작 화면으로 들어가 보죠. 자, 메인 메뉴로 들어간 다음에 제일 끝에 카카오톡이 잘 추가되는지 보죠. 카카오톡이 있네요. 자, 이거를 터치해서 실행시키시면 보시는 것처럼 카카오톡이 실행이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화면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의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돼요.
예, 여기에다가 여기 있는 키패드를 이용해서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전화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전화번호 인증이라고 하는 화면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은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전화번호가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그 실제 전화기로, 핸드폰으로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낼 겁니다. 그럼 거기 적혀 있는 문자를 입력하시면, 문자를 여기 입력하시면 이 카카오톡에서 그 문자를 보낸 것과 여러분의 전화번호를 비교해서 여러분이 실제로 그 전화기의 소유자인지를 확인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여러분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전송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인증번호 이렇게 나오면요. 다시 한번 재전송을 누르면 됩니다. 자, 저는 문자가 저에게 도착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입력할 건데요. 4750입니다. 저는 4750이라고 문자가 왔어요. 자, 그리고 인증 확인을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서비스 이용약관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서비스 이용약관을 보시고 자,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그리고 동의함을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사용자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오죠? 그럼 여기다가 저는 이고잉이라고 입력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그 카카오상에서의 닉네임, 본인이 활동하는 이름이 이고잉이라는 이름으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다른 이름을 쓰셔야겠죠? 본인의 실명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이디를 쓰셔도 됩니다. 자, 이메일 계정을 사용해 보세요. 변경된 사용 목록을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여러분의 이 카카오톡 계정을 이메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메일 서비스랑 연결을 하면 나중에 휴대폰이 바뀌거나 했을 때 쉽게 친구들의 목록이나 이런 것들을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 화면은 이렇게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은 연결하기를 하지 않고 그냥 닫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등록해 놓은 친구들이 이렇게 나와요. 이고잉 내 프로필은 내 프로필 밑에 있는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내역들은 여러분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에게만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전화번호를 안다고 친구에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기존의 이 카카오톡을 이 전화기에 한번 설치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때 등록되어 있었던 이 사람들의 리스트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게 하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기본적으로 카카오톡을 실행을 시켰을 때 여러분의 그 핸드폰에 전화번호부 있잖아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갤럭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긴 전화번호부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핸드폰마다 다르잖아요. 그죠? 여기는 전화번호부에 보면 전화번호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김갑환 씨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터치해보면 이 사람의 전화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저 전화번호를 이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이 메신저가 뒤져서, 잠시만요. 다시 화면에 들어갈게요. 자, 카카오톡이 여러분의 전화번호부에 등록되어 있는 전화번호의 사용자들을 하나하나 비교해서 만약에 카카오톡을 쓰고 있는 다른 사용자들, 카카오톡의 사용자들 중에 여러분의 전화번호부와 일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자동으로 여기에 친구 목록으로 추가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화번호부에 친구가 몇백 명이고 그 친구들 중에 한 100명, 200명이 카카오톡을 쓰고 있다고 한다면 이 카카오톡을 설치하고 실행시키자마자 이 안에 친구들 리스트가 꽉 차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이 친구를 찾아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 설정이라고 하는 화면이 있습니다. 자, 설정을 터치해서 들어가시면 자, 그 중에서 친구 관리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자, 이 항목에서 최근 자동 친구 등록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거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체크박스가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활성화시킵니다. 활성화시킨다는 건 터치를 해서 녹색으로 바꾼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터치해서 활성화를 시키면 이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이 무료 문자 서비스가 여러분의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친구들의 전화번호를 확인해서 카카오톡을 쓰고 있는 사람들의 목록을 자동으로 친구로 추가시켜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백 버튼을 눌러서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이전으로 들어와서 친구라고 하는 부분을 터치해보면 이렇게 친구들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방금처럼 친구 추가를 하게 되면 여기에 친구 목록들이 나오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친구들이 있으면 그 친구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면 되는데요. 자, 문자를 보낼 때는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두 대의 전화기를 준비했어요. 자, 왼쪽에 있는 전화기는 여러분의 전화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여러분 친구라고 간주해보죠. 그래서 여러분의 이 전화기에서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친구에게 문자를 보내보고 친구가 보낸 문자를 여러분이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자, 우선 여러분이 카카오톡을 실행을 시켜야지 친구한테 문자를 보내겠죠? 그리고 이 친구의 아이디, 요 오른쪽에 있는 전화기를 가지고 있는 친구의 아이디는 구구단입니다. 구구단. 구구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실명은 아니겠죠? 자, 구구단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구구단이라고 나오고 1대1 채팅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1대1 채팅을 터치한 다음에 여기다가 구구단한테 제가 문자를 보내볼게요. 안녕이라고. 안, 안녕. 그리고 전송을 하면 자, 이 친구한테 바로 안녕이라고 뜹니다. 요거는 아이폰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핸드폰의 사용법에 대해서는 모르셔도 돼요. 그럼 바로 이 친구가 내 친구가 나한테 카카오톡 보냈네 하고서 여기 있는 요 카카오톡을 실행을 해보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친구에게 안녕이라고 이렇게 문자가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친구가 응이라고 작성하고 전송하면 저에게 보시는 것처럼 답장이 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입력하고 여기서 친구가 다시 응답하고 하는 걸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마치 채팅하듯이 그렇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보낼 때 뭐 예를 들면 좀 재밌는 기능으로 여기 보시면 웃고 있는 모양 있죠? 요거를 이렇게 터치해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이모티콘을 선택해서 친구한테 이런 재밌는 이미지를 보낼 수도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카카오톡을 쓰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전화기를 이 카카오톡 앱을 실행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친구가 카카오톡을 보내면 Hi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이 뜨면서 친구한테 문자가 왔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아시겠죠?